안녕하세요. 시와 인문학이 흐르는 시간, 테마 한시입니다. 창밖을 보니 앙상한 나뭇가지 사이로 회색빛 하늘이 내려앉았습니다. 겨울은 소리를 삼키는 계절이라고 하죠. 세상의 모든 소란스러움을 덮어버리고 오직 나 자신의 숨소리에만 귀 기울이게 만드는 계절, 바로 겨울입니다. 오늘은 이 차가운 계절의 정점인 눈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저희 채널이 더 깊은 인문학의 숲을 가꿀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사실 눈이 오면 아이들은 강아지처럼 좋아하지만 어른이 되고 나니 눈 오는 날의 그 적막함 혹은 쓸쓸함이 먼저 다가올 때가 많습니다. 문학에서 눈은 참 다양한 얼굴을 가지고 있죠. 눈은 문학사에서 가장 역설적인 소재 중 하나입니다. 물리적으로는 물이 얼어서 된 차가운 결정체지만 시각적으로는 포근한 솜이불 같죠. 또 세상을 하얗게 덮어 모든 더러움을 가려주는 순수와 정화의 이미지가 있는가 하면 반대로 모든 생명 활동을 정지시키는 죽음과 단절, 고립의 이미지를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눈이 가진 다층적인 의미 중에서도 고독이라는 키워드에 집중해 보려 합니다. 눈 내리는 날 혼자 창밖을 바라볼 때 느끼는 그 감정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시들이 바로 그 지점을 건드리고 있습니다. 시공간을 아주 크게 넘나들 겁니다. 9세기 중국의 당나라, 19세기 미국의 매사추세츠, 그리고 21세기의 대한민국을 연결해 보려고 해요. 중심에 놓일 시는 한시의 최고봉 중 하나로 꼽히는 유종원의 강설입니다. 이 시를 중심으로 미국의 은둔 시인 에밀리 디킨슨, 그리고 우리 시대의 위로 시인 정호승 선생님의 시를 비교해 보면서 이들이 눈을 통해 무엇을 말하고 싶었는지 그 차가운 백색의 풍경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유종원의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유종원, 당나라의 대문호로 알려져 있는데 이 시를 쓸 때의 상황이 꽤 극적이었습니다. 이 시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유종원이 처했던 정치적 겨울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유종원은 당나라 중기 아주 촉망받는 젊은 엘리트 관료였습니다. 773년 장안에서 태어나
20세에 향공이 되고 21세에 진사시험에 합격한 수재였죠.
30대 초반에 이미 중앙정계의 핵심에 있었습니다. 805년 당시 왕숙문이라는 인물을 중심으로 낡은 정치를 개혁하려는 영정혁신 운동을 주도했어요. 기득권 세력인 환관과 구귀족들의 부패를 척결하려고 했던 거죠. 젊고 패기 넘치는 개혁가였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개혁은 실패로 돌아갑니다. 반대파의 거센 공격으로 유종원을 포함한 개혁파 8명이 변방의 사마라는 한직으로 좌천되는데 이걸 역사적으로 팔사마 사건이라고 부릅니다. 유종원은 이때 영주, 지금의 호남성 지역으로 유배를 가게 됩니다. 당시 영주는 문명과 동떨어진 풍토병이 들끓는 남쪽의 오지였습니다. 중앙무대의 스타에서 하루아침에 죄인이 되어 오지로 쫓겨난 거죠. 그 상실감과 울분이 대단했겠습니다. 어머니도 유배지에서 돌아가셨고 자신도 병들었으니까요. 강설은 바로 이 영주 유배 시절 그의 나이 30대에서 40대 사이에 쓰인 작품입니다. 단순한 풍경화가 아닙니다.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 자신이 세상과 어떻게 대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자화상이자 선언문입니다. 자, 시를 한번 뜯어볼까요? 첫 구절입니다. 천산 조비절, 만경 인종멸. 온 산에 날던 새 자취 끊어지고 만갈래 길은 사람 발자국마저 사라졌네. 1구 천산 조비절과 2구 만경 인종멸은 대구를 이룹니다. 여기서 숫자를 보셔야 해요. 1000개의 산과 10,000개의 길입니다. 이는 실제 숫자가 아니라 온 세상 모든 곳을 의미하는 광범위한 공간적 배경을 설정합니다. 그런데 그 거대한 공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새가 날지 않고 사람의 발자취가 사라졌죠.
여기서 중요한 한자는 끊어질 절과 멸할 멸입니다. 단순히 없다가 아닙니다. 절은 실이 끊어지듯 단절된 것이고 멸은 불이 꺼지듯 완전히 소멸한 상태를 말합니다. 즉 이 1, 2구는 시각적인 묘사를 넘어선 생명 현상의 완전한 정지, 절대적인 침묵을 선포하는 겁니다. 1000개의 산과 10,000개의 길이라는 그 광활한 우주가 텅 비어버린 상태, 진공 상태와 같은 적막이죠. 이것은 유종원이 느꼈던 정치적 고립감이자 세상으로부터 철저히 버려진 자신의 처지를 형상화한 배경입니다. 그냥 조용한 눈 오는 날이 아니라 생명의 기척이 완벽하게 차단된 죽음 같은 고요함입니다. 그런데 이 압도적인 백색의 공백 속에 카메라가 줌인하듯 아주 작은 점 하나를 비춥니다. 3구입니다. 고주 사리봉. 외로운 배에 도롱이와 삿갓을 쓴 늙은이.
그 거대한 설산과 텅 빈 길 속에 강 위에 떠 있는 작은 배 하나와 노인, 대비가 정말 극명합니다. 이 대비가 바로 이 시의 백미입니다. 천과 만이라는 거대함 대 고라는 단독자. 이 외로운 어부, 옹은 누구일까요? 실자 어부일 수도 있겠지만 문학적으로는 유종원 자신의 페르소나, 즉 분신으로 해석됩니다. 세상 모든 것이 얼어붙고 관계가 끊어진 상황에서도 홀로 배를 띄우고 있는 존재죠. 마지막 구절을 보겠습니다. 독조 한강설, 홀로 차가운 강 눈을 낚고 있네. 여기서 낚는다는 행위에 주목해야 합니다. 물고기를 낚는 게 아니라 눈을 낚는다고 표현했을 수도 있고 눈 내리는 강에서 낚시를 한다는 상황 묘사일 수도 있지만 시적 뉘앙스로는 차가운 강과 눈 자체를 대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물고기를 잡으려는 실용적인 목적이라기보다는 그 추위와 고독을 견디며 무언가를 응시하는 행위처럼 느껴집니다. 보통 눈이 오고 추우면 집으로 들어가야 정상이죠. 하지만 이 노인은 굳이 그 눈보라치는 강가에 홀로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과의 타협을 거부하는 꼿꼿한 의지, 즉 고고함의 표현입니다. 세상이 나를 버렸어? 좋아, 나도 세상을 버리겠다. 그리고 나는 이 절대적인 추위 속에서 나 홀로 존재하겠다라는 지독한 오기 혹은 자존심이 읽히는 대목이죠. 이것을 한자 문화권에서는 한, 즉 차가움의 미학이라고도 합니다. 뜨거운 정치적 열망이 좌절된 후 차갑게 식어버린, 그러나 결코 꺾이지 않은 뼈대만 남은 정신 상태를 보여주는 것이죠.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시는 단순한 오언 절구가 아니라 운율 구조가 매우 독특합니다. 짝수 구 끝에 측성으로 운을 달았을 뿐더러 첫째 구에까지 운을 달았어요. 절, 멸, 설이 모두 입성에 속하는 트 받침소리입니다. 이는 마치 칼로 베듯이 끊어지는 소리, 얼음처럼 차가운 소리를 반복적으로 울리는 효과를 냅니다. 그리고 이 시는 후대에 남송의 마원의 한강 독조도 등으로 수많은 그림의 화제로 사용되었습니다.
화가,
시 자체가 한 폭의 완벽한 그림이기 때문이죠. 유종원의 눈이 세상과 맞서는 차가운 의지였다면 서양의 눈은 어떤 모습일지 궁금합니다. 에밀리 디킨슨을 골라봤는데요. 디킨슨도 평생을 집 밖으로 거의 나가지 않고 은둔하며 살았던 시인이죠. 네, 에밀리 디킨슨은 애머스트의 수녀라고 불릴 정도로 평생을 매사추세츠의 본가에서, 그것도 자신의 방 안에서 흰 옷만 입고 지냈습니다.
1830년에 태어나 1886년에 세상을 떠날 때까지 거의 1800편에 달하는 시를 썼지만 생전에는 극소수만 발표되었죠. 그녀에게 고독은 일상이자 시의 원천이었습니다. 유종원의 은둔이 타의에 의한 유배였다면 디킨슨의 은둔은 좀 더 자발적이고 내면적인 망명에 가깝습니다. 그녀의 시 중에서 오늘 유종원의 강설과 비교할 작품은 납으로 된 체에서 그것이 걸러진다로 시작하는 시입니다. 제목이 따로 없는 그녀의 시 특성상 첫 행이 제목이 되죠. 이 시는 1862년에 쓰였고 눈이 내리는 풍경을 아주 정밀하게 묘사하고 있는데 유종원의 시와는 결이 많이 다릅니다. 그것은 납으로 된 체에서 걸러진다. 온 숲에 가루를 뿌린다. 납으로 된 체라니 시작부터 비유가 독특합니다. 잿빛 겨울 하늘을 납체로 본 거죠. 거기서 하얀 가루, 즉 눈이 걸러져 내려온다는 겁니다. 디킨슨은 이 눈을 설화석고 같은 양털이라고 표현합니다. 부드러운 양털 같으면서도 동시에 차갑고 딱딱한 광물, 설화석고의 이미지를 중첩시킨 거죠. 설화석고 같은 양털로 채운다. 길 위에 패인 주름들을. 눈이 내리는 모습을 묘사하는 방식이 굉장히 감각적입니다. 유종원이 천산과 만경이라는 거시적인 구도를 잡았다면 디킨슨은 눈송이 하나하나의 질감에 집중하는 느낌이에요. 디킨슨의 시선은 미시적입니다. 그녀는 눈이 사물들을 어떻게 덮어버리는지 관찰합니다. 시 내용을 보면 눈은 숲을 덮고 길을 덮고 울타리를 덮어서 모든 것의 경계를 지워버립니다. 그것은 평평한 얼굴을 만든다. 산과 평원을, 동쪽에서 다시 동쪽까지 주름 없는 이마. 산과 평원을 평평하게 만든다.
이건 유종원의 인종멸, 즉 모든 길이 사라졌다는 표현과 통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통하면서도 다릅니다. 유종원에게 눈은 단절을 통해 나, 낚시꾼을 부각시키는 배경이었습니다. 세상이 지워졌기에 내가 선명해지는 거죠. 하지만 디킨슨의 시에서 눈은 모든 개별성을 지워버리는 평등의 힘입니다. 눈이 덮이면 어디가 산이고 어디가 들판인지, 어디가 길이고 어디가 밭인지 구분이 안 되죠. 그녀는 이를 동쪽에서 다시 동쪽까지 주름 없는 이마라고 표현합니다. 세상이 하나의 거대한 표정 없는 하얀 얼굴이 되는 거예요. 그러고는 유령처럼 그 장인들을 멈춘다. 그들이 존재했음을 부인하며. 유종원의 눈이 낚시꾼의 존재를 증명하기 위한 무대라면 디킨슨의 눈은 모든 존재를 지우고 덮어버리는 거대한 망각의 힘입니다.
그런데 디킨슨의 이 시에서 놀라운 점은 시 전체에서 눈이라는 단어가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it으로만 지칭하죠. 이것은 마치 수수께끼를 내는 것 같은 효과를 줍니다. 독자는 시를 읽으며 스스로 이것이 눈이구나 라고 깨닫게 됩니다. 유종원은 눈 속에서 내가 여기 있다고 외치고 있고 디킨슨은 눈을 통해 모든 것은 결국 사라져 하나가 된다 라고 속삭이고 있는 셈입니다. 자, 이제 9세기 중국과 19세기 미국을 거쳐 우리 곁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정호승 시인을 소개합니다. 정호승 시인의 시에서 눈은 또 다른 의미로 다가옵니다. 정호승 시인은 흔히 슬픔과 외로움을 노래하지만 그 끝은 항상 인간에 대한 따뜻한 위로로 향하는 분이죠. 1950년 경상남도 하동에서 태어나 대구에서 성장했고 1973년 대한일보 신춘문예에 첨성대로 데뷔하였습니다. 유종원의 강설과 정서적으로 맞닿아 있으면서도 결이 다른 선암사라는 시를 골랐습니다. 눈물이 나면 기차를 타고 선암사로 가라는 구절 들어보셨나요? 아, 정말 유명한 시죠. 마음이 힘들 때 많은 분들이 암송하는 시입니다. 시 전문을 한번 들어보시죠. 눈물이 나면 기차를 타고 선암사로 가라. 선암사 해우소로 가서 실컷 울어라. 해우소에 쭈그리고 앉아 울고 있으면 죽은 소나무 뿌리가 기어다니고 목어가 푸른 하늘을 날아다닌다. 풀잎들이 손수건을 꺼내 눈물을 닦아주고 새들이 가슴속으로 날아와 종소리를 울린다. 눈물이 나면 걸어서라도 선암사로 가라. 선암사 해우소 앞 등 굽은 소나무에 기대어 통곡하라. 겨울 산사의 이미지가 중요합니다. 시의 화자는 인생의 고통과 슬픔을 안고 선암사라는 절을 찾아갑니다. 배경은 겨울, 눈 내리는 날일 가능성이 큽니다. 정호승에게 눈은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에게 내리는 평등한 이불입니다. 유종원에게 눈은 차가운 벽이었고 디킨슨에게는 지우개였는데 정호승 시인에게는 이불인가요? 네, 정호승의 눈은 차갑지만 슬프도록 따뜻합니다. 선암사에서 화자는 통곡을 합니다. 유종원의 낚시꾼은 절대 울지 않거든요. 입을 꾹 다물고 있죠. 하지만 정호승의 화자는 펑펑 웁니다. 실컷 울어라, 통곡하라고 합니다. 그 울음이 눈 덮인 산사에 울려 퍼질 때 그 고독은 더 이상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세상 모든 슬픈 사람들과 연대하는 매개체가 됩니다.
유종원의 눈이 단절의 미학이라면 정호승의 눈은 포용의 미학입니다. 선암사의 해우소는 단순히 대소변을 배출하는 곳이 아니라 번뇌와 망상을 버리고 근심을 푸는 곳입니다. 해우소, 즉 근심을 푸는 곳이라는 이름 자체가 그것을 말해주죠. 그리고 등 굽은 소나무도 중요한 상징입니다. 완벽하게 곧은 소나무가 아니라 등 굽은 소나무입니다. 세상의 무게에 휘어진 고통받은 생명이죠. 화자는 바로 그 나무에 기댑니다. 완벽한 존재가 아니라 나처럼 아픈 존재에게 기대어 울라고 합니다. 풀잎들이 손수건을 꺼내 눈물을 닦아주고 새들이 가슴속으로 날아와 종소리를 울린다 는 표현은 환상적이고 초현실적이지만 동시에 자연이 인간의 슬픔을 알아준다는 범신론적 세계관을 담고 있습니다. 유종원의 세계에서는 조, 비, 절, 새도 사라지고 인종, 멸, 사람도 사라졌지만 정호승의 세계에서는 새들이 가슴속으로 날아와 위로합니다. 이 대비가 두 시인의 철학적 차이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오늘 세 명의 시인을 통해 눈을 바라봤습니다. 유종원의 거울 같은 눈, 디킨슨의 베일 같은 눈, 그리고 정호승의 붕대 같은 눈. 청취자 여러분의 겨울은 어떤 풍경인가요? 문학이 위대한 건 내 마음의 날씨에 따라 꺼내 입을 옷이 다양하기 때문 아닐까요? 세상과 맞서 싸워야 할 때는 유종원의 낚시꾼이 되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을 때는 디킨슨의 눈송이가 되고, 위로가 필요할 때는 정호승의 선암사로 갈 수 있다면 우리의 겨울은 좀 덜 춥지 않을까요? 그럼 이제 오늘 우리가 깊이 다루었던 그 시들을 우리의 목소리로 직접 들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원문의 맛과 우리말의 결을 살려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유종원, 강설. 온 산에 날던 새 자취 끊어지고 만 갈래 길엔 사람 발자국마저 사라졌네. 외로운 배 위 도롱이 쓰고 삿갓 쓴 늙은이 홀로 낚고 있네. 차가운 강, 내리는 눈을. 에밀리 디킨슨. 그것은 납으로 된 체에서 걸러진다. 그것은 납으로 된 체에서 걸러진다. 온 숲에 가루를 뿌리고 설화석고 같은 양털로 채운다. 길 위에 패인 주름들에. 그것은 평평한 얼굴을 만든다. 산에도 그리고 들판에도. 동쪽에서 다시 동쪽까지 주름 없는 이마.
정호승, 선암사. 눈물이 나면 기차를 타고 선암사로 가라. 선암사 해우소로 가서 실컷 울어라. 해우소에 쭈그리고 앉아 울고 있으면 죽은 소나무 뿌리가 기어다니고
목어가 푸른 하늘을 날아다닌다.
풀잎들이 손수건을 꺼내 눈물을 닦아주고 새들이 가슴속으로 날아와 종소리를 울린다. 눈물이 나면 걸어서라도 선암사로 가라. 선암사 해우소 앞 등 굽은 소나무에 기대어 통곡하라.
오늘 테마 한시가 전해드린 눈 내리는 고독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유종원의 차가운 낚싯줄처럼, 디킨슨의 조용한 눈송이처럼, 정호승의 따뜻한 위로처럼 여러분의 겨울도 의미 있는 문장으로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고독은 외로움이 아니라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시인들이 그랬듯이 여러분도 이 겨울을 견디고 봄을 맞이하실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기다림의 미학이라는 주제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간절히 바라며 기다리는 마음을 노래한 시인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테마 한시였습니다. 고맙습니다.